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예, 애국가 강사 한진섭입니다. 오늘은 애국가 가사 백두산을 가지고 제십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백두산은 우리 천손 한민족이 성스러운 산으로 여기고 있는 산입니다. 특히 금나라 뒤를 이은 여진족인 만주족이 세운 후금, 청나라는 백두산을 우리 동이 한민족의 성지로 여겨 황하족들이 백두산 백리 이내로 접근하면 즉시 사형에 처했을 정도로 성스러운 산으로 여겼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청나라 역사를 기록한 흠정, 만주, 원류고 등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후금, 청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는 현재의 중국 영토를 이백구십육 년간 다스렸던 여진족인 만주족이 세운 나라입니다. 대영웅 애신강나 누르하치가 나라를 세우고 금나라를 잇는다 하여 나라 이름을 후금이라고 하였습니다. 애신강나는 성씨이고 누르하치는 이름으로 신라 왕족의 후손입니다. 성씨 애신강나의 두 번째 글자 신과 네 번째 글자 라를 합치면 신라입니다. 애신은 신라를 사랑하고 강나는 신라를 항상 머릿속에서 잊지 말라는 뜻으로 금씨에서 애신강나로 성씨를 바꾼 것입니다. 신라가 고려 왕건에게 망하자 신라 왕족들이 나라를 되살리기 위해 부흥군을 모아 강원도 설악산과 그 인근 지역을 근거지로 저항하고 싸웠지만 뜻을 이루지 못하고 마의태자는 금강산으로 들어가 승려가 되고 일부는 함경도로 일부는 만주로 각각 흩어져 후일을 기약하게 됩니다. 훗날 함경도 압록강 부근으로 망명했던 신라 왕가 후손인 김한보는 금나라를 세웠는데 금나라 태조 아골타의 팔대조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금나라 역사서인 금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나라가 망하자 훗날 애신강나 누르하치가 금나라를 잇는다고 나라를 세우면서 후금이라고 하였고 누르하치의 막내 아들인 홍타이지가 제이 대 황제에 올라 나라 이름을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청나라 삼 대 황제 건륭제 때 편찬된 흠정 만주 원류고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흠정 만주 원류고는 우리 민족의 역사서로서 존화사상의 바탕 위에 쓰여진 삼국사기나 불교 포교를 위해 쓰여진 삼국유사와는 달리 우리의 주체적인 역사관으로 쓰여진 한민족 정통 역사서입니다. 흠정 만주 월류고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 민족의 이름들은 주신, 숙신, 부여, 읍루, 진한, 마한, 변한의 삼한, 물길, 백제, 신라, 말갈, 발해, 완안, 건주, 만주 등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청나라는 한민족의 정통, 전통적인 풍습인 변발과 댕기머리를 화하족, 황하족들에게 강제로 따르도록 하였으며 만주 지역을 내지라 하여 황하족들의 출입을 제한하였습니다. 특히 백두산을 한민족 성지로 여겨 중국 황하족들은 발도 들여놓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예, 이번 시간 이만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